다 씻어먹고 또 저걸 하자고?
머리에다 말고 그냥 무릎에다가. 다 꺼졌다 그래서 바로. 됐어.
야, 물 많이 쓰지 마. 물 많이 쓰지 마. 뭔데 이거 근데?
이건 너한테 쓰는 거.
유후! 도전 물벼락.
자, 첫 번째 타자.
<laughs>
왜 내가 해?
<laughs>
안 돼.
우리 한번 해보자, 한번 해보자.
첫 번째 타자.
야, 그럼 돌아가면서 하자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돌아가면서.
<laughs>
야, 돌아가면서. 야. 덤벼.
좀 세졌지 지금?
덤벼, 덤벼.
야, 근데 물 너무 많이 넣었지?
아,
야, 물이 어디서 나와?
근데 별로 쫄쫄쫄쫄 나와.
어디?
그러니까 이렇게.
밖에 나가서 해볼래? 밖에 나가서?
박태야, 수건 하나 더 붙었어. 아, 그래.
아니면 그냥 그걸 쓰지 말고 그냥 뽑아봐요. 어떻게 되는지.
아니야. 맞아서. 그래. 나 되게 웃기다.
아, 그냥 끌고.
어. <laughs>
해볼까? 해볼까?
왜 내 머리야? 근데 돌아가면서 쓸 거야, 이거. 아유, 아!
어!
아, 나온다, 이거.
뭐야? 뭐야?
어, 어,
오!
야, 이거 진짜 물이 줄줄.
어, 어.
야, 니네 되게 그렇다.
악마야, 악마.
장난, 뭐, 득달같이 다 달려들어가지고.
<laughs>
그래.
자, 이상 도전 물벼락이었습니다.
내일 하자, 내일. 장난 아니야. 아니, 눈이 왜 이래.
어, 왜?
말로 해.
어, 왜, 말도 안.